와, good shot. 볼! 카, 카트. 어, 우측.
어. 우측?
나무 사이사이로 잘 갔습니다.
오케이.
샷. 오늘 같이 단속하게 될, 인사 좀 해주세요.
너 집행유예냐?
인사. 잘생긴, 네, 대원입니다. 자세가 기, 기가 막혀요. 이따 한번 찍어볼게요. 아, 저거 돌 무서워가지고 저 숨어 있을래요.
오케이.
어, 저기 왼쪽으로.
안 돼.
왼쪽 홀로 넘어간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돌이 위험해가지고 쫄았습니다.
옆그냥 훑고 가는 거냐, 이제. 어?
인터뷰는 이따가 좀 볼 좀 잘 맞으면 하겠습니다. 지금 긴장해가지고 옆에 우측 홀 갔다가 지금 왼쪽 홀 넘어갔습니다. 여기 윈체스트는 넘어가서 쳐도 돼요. 굉장히 좋은 구장입니다.
넘어갔으는 게 더 어려워.
오, 벙커 들어간 것 같습니다.
벙커?
네, 잘 나왔습니다. 그래도 오히려 해저드가 없어서 더 힘들어요.
야, 살 빼려면 윈체스트로 오세요. 아, 육수 뽑습니다.
천안 레옹입니다. 레옹.
아,
이제 전반, 전반 스코어입니다.
아,
일, 육, 십이, 칠이고요. 후반은 어떻게 치는지 단속하겠습니다. 오, 나이스 아웃. 오, 잘 올라갔습니다.
오케이.
벙커 정리하기 확실하게 하는 로로 삼계탕 대표님입니다. 굉장히 강한 오르막. 좀 약할 것 같습니다.
아, 약해. 약해, 약해, 약해. 아, 땡겼다. 땡겼어.
출발을 더블 보기로 시작하는 레옹 골퍼. 어? 오.
아우, 트리플 악셀.
<laughs> 형님, 자, 너무 우리 급하게 왔는데, 네, 자기소개 좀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아, 예. 저는 천안에서, 천안 성환에서 삼계탕집을 운영하고 있는, 예, 고승희라고 합니다. 팔십육 년생 호랑이띠입니다.
설명 안 하셔도 <laughs>
예. 아, 이게 라운딩 할 때 좋아요.
복날이라
이게 기능성 티셔츠여가지고 가기 유니폼인데 붙지도 않고 늘어나지도 않고, 예, 아주 좋습니다.
오늘 단속되니까 확실하게 끝까지 못 쳐도 단속됩니다. 이거 박제됩니다, 형님.
알겠습니다.
내려달라고 하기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어, 이번엔 또 드로우가 나네.
약간 나무 쪽. 어, 진짜? 어, 여기 앞에 잘 떨어졌어.
어, 올라갔다.
Nice on 버디 찬스. 아,
택, 택도 없네.
거리는 맞았으나 라이가 안 맞았네요.
아,
저격하고 있는 레옹. 사냥감을 바라보고 있는 레옹 선수. 나이스!
Yes!
뭐예요, 형?
파!
어, 나이스 파. 뭐 세레모니 없나요? 이따가 버디하면 하실 건가요? 어, 버디하면 보여주세요.
안경 껴야겠어요. 안경 껴야겠어. 눈부셔서 사시 안 돼. 아, 또 뒷땅 났네, 살짝.
약간 우측. 어, 여기 짧아서 저기 앞에 에이프론에 떨어졌습니다.
짧았다. 일부러 지우개, 예, 진행한 겁니다.
아, 지우개 하시려고. 레옹님, 혹시 라베가 몇 개신가요?
라베요. 라베 구오바요. 열한 개.
열한 개?
예.
<laughs>
아니, 아니, 구오바 팔십일 개.
아, 구, 팔십일 개.
예.
아, 구력은 어떻게 되시나요?
구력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제가 머리를 올렸으니까 이제 필드 삼 년 차.
삼 년 차에 베스트가
예. 독학, 독학 골퍼입니다.
몇 개 치는지 끝까지 다, 단속하겠습니다.
너무 더워요, 지금. 딱 굴려서.
아, 기가 막혔습니다.
와우, 잘 쳤습니다. 굉장히. 오, 조금 짧긴 했는데 들어갈 뻔 하긴 했어요. 나이스 파! 이제 시작했습니다.
아이고, 이연속 파입니다. 이연속 파.
오, good shot. 약간 우측인데 페어웨이에 잘 떨어질 것 같습니다. 네, 벙커 안쪽으로, 벙커 사이사이로 잘 갔습니다.
아, 자, 올라간 것 같은데
오, 나이스. 버디 찬스. 와, 구력에 비해 너무 잘 치시는데요?
조금 센 것 같아.
형님, 주 일주일에 라운드 몇 번 정도 가시나요? 이쪽으로.
그냥 일주일에 한 다섯 번 정도?
<laughs> 제가 봤을 때 구력 지금 삼 년 차인데 지금 십 년 차 간 사람들이랑 거의 비슷하게 갔을 것 같아요.
아, 아, 너무 재밌어요, 골프가.
그리고 요즘 가게도 바쁘실 텐데
삼계탕 팔다가 갑자기 와가지고.
그래도 일 할 거 다 하고 오는 거잖아요.
아이, 그럼요.
네. 로로 삼계탕 오시면은 그 음료수 서비스로 하나씩 주시니까 꼭 유튜브에서 보고 왔다고 얘기해 주세요.
아유, 아유, 드립니다. 예. 네, 많이 들어오세요.
매장이 어디 어디 있죠?
지금 이제 성안에 있는 성안 본점이 제 매장이고, 이제 가맹점으로 천안에 두 개가 더 있고, 예, 천안에 두 개 더 있고, 평택에 하나 있고, 청주에 세 개.
네. 성안에 하나 있고, 천안에 두 개 더 있고, 평택에 하나 있고, 청주에 세 개.
예.
청주 사람들, 천안 사람들. 근데 본점만 될 거 아니에요? 여기 이름 되려면.
아, 그렇죠.
<laughs> 성안 본점 오셔서 유튜브 보고 왔다고 하면 음료수 하나씩 서비스로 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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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들어오세요. 네.
로로 삼계탕. <laughs> 이거 만약에 넣으면은 진짜 백만 각입니다.
십육 미터.
백만 각. 과연? 아, 어림없는. 오, 그래도 굉장히 잘 쳤네요.
아,
야, 이거 보통 다른 데 가면 오케이인데 저희는 땡그랑이라서 마무리해야 됩니다. Good touch.
잘, 바로 봐도 되겠죠, 개니님?
역시 사업 잘하는 사람들이 골프도 잘 치는 것 같아요.
아, 아휴,
어, 형님, 나이스 파. 오, 완벽한 파.
쓰리 연속 팝니다, 지금.
대단합니다.
오, 왼쪽, 오, fade 걸려서 안으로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 가운데로 들어왔어요. Nice.
어. 아.
오, good shot. 오, 아주 좋은 상황입니다, 지금. 구질이 원래 fade인가요?
예.
아, fade를 치고 있는.
파워 fade.
지금 저격하기 전에 거리를 재고 있습니다. 저격수 출신이거든요.
지금 육십 미터 찍히는데,
예.
아, 버디 하나 해도 돼요?
버디요?
예.
버디 해도 됩니다. 제발 해주세요.
이거, 예, 일단 붙이게, 붙일게요, 일단.
버디 선언했습니다.
육십 미터.
자, 그는 버디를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약간 우측. 오, nice.
이게 우, 우측에서 좌측으로 흐르는 라인이에요, 여기가.
오, 그래요?
예.
한번 안 끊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예.
영상. 과연 그게 사실인지. 하... 혹시
지금 바로 보이는 거 아니겠죠? 짧은 거?
<laughs>
아니야, 아니야. 런이 있어요. 저는, 저는 스핀을 할 줄 몰라요.
그린에 붙었을지. 그린에 공 붙은 거 있나요? 아, 붙진 않았고 조금 짧았는데 버디 찬스는 버디 찬스네요.
앞에, 앞에 게 될 거야? 어, 좋았어. 어. 아, 갑자기 걸렸어?
Nice.
강하게.
우측 끝만 보고 강하게 버디 찬스.
아, 약해요.
아, 맞아.
하하.
라이가 확 먹네요. 와.
하하.
과연 파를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Nice 파.
오케이.
연속으로 파를 하고 있는 레옹 선수.
아, 파.
Nice. 경치가 아름답습니다.
아, 가운데로 잘 갔네.
공고 랭킹 일 위 스윙 한번 보겠습니다. 천안 공고 랭킹 일 위. 깡패 스윙. 와우!
와!
Stinger shot.
이야.
남자들의 로망, stinger shot. 뭐죠, 이거?
여자친구 아니에요?
<laughs> 건달골퍼. 다음 출연자입니다. 한마디 해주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약간 우측.
어우. 아, 나쁘지 않아.
우측 공간 넓어서 나쁘지 않습니다. Nice.
일단 올라간 것 같아요.
핀 우측.
아, 일단은, 아, 엣지 걸린 것 같은데.
올라는 갔는데 약간 우측으로 갔습니다. 핀발로는 안 가네요, 공이. 오, 오.
Sweet spot. 네, 정확하게.
<laughs> Sweet spot을 치는 레옹 선수.
버디 하나 한다.
음.
어디?
아!
오, 나이스 파.
조금 덜 볼걸.
과연. 아,
열렸어.
아, 보약 하나 드셨네요, 형님.
아! 보기를 하나 하네, 여기서.
보기는 보약입니다, 형님.
아, 왼쪽을 더 봤어야 되네. 조금 좌측이네요. 오케이.
그러니까 올라는 갔네.
좀 약하나요?
오, 아,
우와, 조금 약했다.
나이스 파. 와, 오, 생각보다 너무 잘 치시는데요?
아, 이제 좀 몸이 풀렸어요, 지금.
세 개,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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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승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야, 말 좀 해. 왜 이렇게 말이 없어? 어? 승경 어때? 잘 쳐? 네, 잘 치죠. 네가 이겨, 져. 네. <laughs> 너, 너 승경 이겨, 져.
<laughs>
예. 일단 뭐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우측은 쳐도 됩니다. 백티. 스트레이트로 아주 잘 갔습니다. 천안 구십, 스윙 일 장.
랭킹 일 위. 드로우. 나이스.
오우! 섹시 드로우.
아, 좋다. 코스 들어간다.
어우, nice.
뷰리! 너 다음에 단속한다.
Beautiful. 오케이.
어, 왼쪽 질렀는데 페이드가 살짝 걸렸네요. 그래도 공 잘 갔습니다. 자, 지금 잘 와서 세컨 샷. 라이가 좀 안 좋습니다.
Hook lie.
오, 샷. 드로우 걸려서
오케이.
벙커 옆에 잘 떨어졌습니다. 나이스. 레옹님, 저 착장 좀 소개 좀. 모자, 타이틀.
티셔츠 로로 삼계탕 자체 제작.
이게 기능성 티인데 이게 티셔츠 값이 칠천 원이거든요.
왜?
근데 이거 앞뒤 박는 데가 이만 원 들어요. 티값보다 더 들어요. 이 나염이.
저 남는 거 있으면 하나만 주세요. 저 입고 라운딩 가게.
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그거 거리 측정기 뭐 쓰시죠?
예. 거리 측정기는 싼 거. 이거 한 십오만 원 정도 하나?
오, 가성비 좋은 거.
파인캐디. 예.
반바지에 오베이 양말. 오, 신발은 또 이뻐 보이네요.
신발은 이거 아디다스 클래식
경치가 죽입니다.
백삼십오. 구 번 있나요?
오, 핀 방향이에요?
아, 들어오고 안 걸렸어요. 그대로 갔어요, 그냥.
핀, 핀 우측?
예, 우측.
오, 그래도 온.
예. 본대로 그대로 갔네.
또다시 버디 찬스. 버디 하나 해주세요, 형. 핀발로는 안 가지만.
이게 오늘 좀 버디가 힘드네. 옛날에 제가 버디버디 많이 했거든요. 예.
<laughs> 버디 버디 아이디 뭐였나요?
세이클럽이랑. 좀 말하기 창피한데.
지존 뭐뭐 이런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때 치, 친구들끼리 아이디를 맞춰가지고 저는 똥 싸는 남자였어요.
청순. <laughs> 형, 인스타 아이디 공개 가능한가요?
아, 인스타 공개하셔도 됩니다.
그럼 인스타 여기 옆에 링크 띄워놓을게요.
알겠습니다.
같이 볼 치고 싶으신 분 디엠 주세요.
아, 디엠 주세요. 네.
삼백육십오 일 언제든 가능합니다. 레옹님 거 채 한번 검증 가겠습니다. 드라이버 뭐 쓰시나요?
스텔스 원이고요.
샤프트는요?
샤프트는 벤투스 티알 오엑스.
어, 아이언은 타이틀리스트 쓰시고,
타이틀리스트 일오공.
웨지가
웨지가 제가 하나가 어디 갔지?
사팔오이육. 어, 잠깐만. 웨지를
웨지 하나 어디 갔죠, 제 거? 아, 예, 얘기 네 개.
네 개를 써요? 웨지를 네 개를 쓰는 초고수입니다.
예.
왜 네 개 쓰죠?
아, 저는 약간 프로같이 오 미터 이내로 다 붙여야 되기 때문에, 예, 대신 사 번이 없어요.
대단하네요. 아, 그러네요.
유틸도 없고. 예.
이제 티샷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티가 좀 낮게 꽂았어요. 내리막일 때는 약간 깔아서.
예. 오, 진짜 깔으셨. 약간 우측 벙커 방향. 네, 벙커가 잡아준 것 같습니다. 위기입니다. 나이스. 넘어서 올이 있는데, 어,
아, 또 벙커 비투비.
비투비 나왔네요. 아, 괜찮아요. 경치 구경하면서 슬슬 가시면 되죠. 벙커 정리를 하고 싶은데 서까래가 없습니다, 여기. 안 밟았어요? 윈체스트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 그림이에요, 그림. 아.
지금 현재 상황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지금 여기 턱이 높고, 어, 벙커에 들어간 상황. 와, view 봐. 여기서 그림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잘 쳐가지고. 어, 볼! 카, 카트. <laughs> 그림 하나 나왔네요. 제 예상대로. <laughs> 형님, 그림 하나 나왔습니다. <laughs> 이거 그림 아니야? 아, 이거는 발이 카트에 걸리기 때문에 우측으로 드롭이 됩니다. 이쪽으로 드롭이 됩니다. 우측으로. 네, 그쪽으로 한 클럽.
이 정도면 되죠?
예. 지금 위기 같습니다. 마지막 집중하셔야. 오, 잘 쳤다. 잘 쳤다. 잘 쳤다.
어, 나쁘잖아.
와우. 오, good! 자, 배터리가 이제 없습니다. 마지막. 나이스 보기. 잘 막았습니다.